저는 아이 둘을 키우는 워킹맘이에요. 아침부터 속상해서 몇 자 적어요. 오늘처럼 아이를 혼내고 출근한 날은 사무실에서 일하면서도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왜 내가 참지 못했나 속상한 마음에 눈물부터 납니다. 진짜 별일 아니었는데 오늘 아침도 정말 아무 일 없는 그냥 평범한 아침이었어요. 제가 조금 늦게 일어난 거 말고는요. 일어나서 밥 준비, 애들 옷 준비, 간밤에 미리 해놓고 잤어야 하는데 너무 피곤해서 아휴, 아침에 일어나서 해야지 하다가 준비가 늦어졌습니다. 그런 와중에 첫째가 자기 머리부터 묶어달라고 계속 보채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고 준비해도 충분했는데 오늘은 저도 뭐가 문제였는지 소리부터 지르고 화부터 냈습니다. 엄마를 기다려주지 못한다고요. 물론 제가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에요. 기다려달라고 엄마가 준비 다 하면 해주겠노라 세 번이나 말했습니다. 근데 초등학교 일 학년인 첫째가 휴대폰이 생기고부터는 부쩍 방에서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휴대폰을 밖에 나와 보라고 해도 자꾸 방으로 들고 들어가서 자기 혼자만의 공간에서 보려 하더라고요. 휴대폰을 잠시만 못하게 해도
엄마, 나 심심해. 엄마, 나 뭐 해야 해? 엄마, 나 준비 다 했는데 휴대폰 봐도 돼?
이러면서 휴대폰 휴대폰 하니까 제가 좀 예민해졌나 봐요. 분명 저도 폰을 자주 보고 있으니까 아이가 그런 제 모습을 따라하는 것 같아 요즘은 가급적 폰 보는 시간 줄이고 퇴근 후에 아이들과 운동도 하고 시간을 함께 보내려 하는데요. 이미 아이가 휴대폰에 빠져있는 농도가 너무 진해진 것 같습니다. 그런 아이의 모습을 보면 일단 화부터 내고요. 매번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 쉽게 고쳐지질 않아요. 저만 이런 걸까요? 아니면 다른 엄마들도 다 공감하는 고민인가요? 아이와 대화를 어떻게 하면 부드럽게 잘할 수 있는지 말의 온도를 맞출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또 저희 애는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키 백사십에 몸무게 사십이 넘어요. 주위에서는 성장판 검사를 해보라는데 예전에는 그런 거 없었어도 다 잘 컸잖아요. 막상 병원 가서 결과 안 좋다 하면 그 또한 아이한테 스트레스일 것 같아 안 가고 있는데 가봐야 할까요? 코로나 때문에 아이가 친구를 잘 사귀고 있는 건지도 걱정이고 워킹맘이라서 그런지 이런 걱정이 제일 큽니다. 그러셨어요.
자, 아이와 대화하는 방법. 네.
예. 이제 아이한테 화를 내고 어?
네.
소리를 지른 다음에 회사에 오니까 아, 내가 또 왜 이랬을까? 어?
예.
음,
아, 너무 애 키우는 거 힘들다.
<laughs> 이런 생각하면서 지금 일도 손에 안 잡히시고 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죠.
앞으로는 또 어떻게 아이와의 문제를 풀어야 될까 걱정하다가 이제 이렇게 사연을 보내신 것 같아요. 응?
예.
사연 보내시면서 또 마음이 좀 진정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제가 이제 아이한테 화내는 거는 이제 아이 키우다 보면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음흠.
응?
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빨리 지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빨리 지나가는데 이 세 가지를 해야 돼요. 세 가지. 첫 번째는 후회하지 않고 빨리 지나가는 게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다음에 비슷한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음흠. 음.
다음에 비슷한 상황. 이 경우에는 어떠냐면 전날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어, 준비를 전혀 못하고 이렇게 잔 거예요.
음.
그럼 아침에는 할 일이 너무 많아졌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애는 엄마의 그런 사정을 알 까닭이 없죠.
음.
알 까닭이 없으니까 늘 하듯이 졸랐을 뿐인데 엄마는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이제 터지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근데 앞으로도 몸이 피곤한 날이 안 올 리는 없죠.
예.
그렇죠.
그럼 몸이 피곤한 날 전날 준비를 안 하고 잤을 때 아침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
음.
응?
음흠.
이거를 나름의 행동 계획을 세워보는 거예요.
음.
아, 그런 날은 아이는 여전히 징징거릴 텐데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화를 안 내고 일을 처리할 수 있을까를 한번 머릿속에서 자신만의 방법이 있을 겁니다.
음.
그걸 고안해가지고 행동 계획을 짜보는 거예요.
음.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흠.
세 번째는 이제 분위기 수습은 해야겠죠.
그렇죠.
분위기 수습을 하려고 뭐 아이한테 무슨 뭐 선물을 준다든지 뭐 뭔가 특별히 잘해준다든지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아이한테 엄마가 오늘 아침에는 너무 갑자기 급하다 보니까 짜증이 나고 화가 나가지고 미안하다고, 아, 엄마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엄마 그거 참 잘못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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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솔직하게 잘못을 얘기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아.
여기서 제일 잘못하는 거가 애한테 뭔가 선물을 주는 거예요. 뇌물이죠, 일종의.
음.
요게 자꾸 반복이 되면 좋지 않습니다.
예. 예.
어, 그럼, 어, 계속 뭔가 아이한테 뇌물을 주고 이렇게 문제를 푸는 방식이 이렇게 굳어질 수 있거든요.
음.
또 한 가지는 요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가 오늘 화낸 것도 잘못이지만 너도 엄마한테 그러면 안 되지 않냐.
<laughs>
<laughs>
<laughs> 네.
그거 제일 많이 하죠.
네, 그렇죠.
예.
<laughs>
그러면 애가 들을 때 더 기분 나빠져요. 그 아침에 이어서 저녁까지. 사실 아이는 거의 잊었을 수도 있어요. 아침에 일을.
네.
아이고.
거의 잊었을 수 있는데 엄마가 그 얘기 한 번 더 해서 우리 엄마 진짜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laughs> 음.
그냥
음.
예.
엄마가 쿨하게, 아, 쿨하게 엄마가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엄마 마음이 아직 좁은가 봐.
예.
엄마 마음을 더 넓혀야 되겠어.
아.
엄마 마음의 여유를 좀 더 만들어야 되겠어. 응?
음.
이렇게 그냥 얘기하면 아이가 아, 여유가 없을 때 저렇게 화를 내는구나. 나도 여유를 좀 가져야 되겠구나. 이렇게 배울 수가 있는데 거꾸로 너도 좀 잘해봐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음음.
음.
오히려 분위기가 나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예.
사과를 잘하고, 응?
어.
사과를 잘하고 그냥 평상시처럼 웃으면서 그날 조금 재밌게 아이랑 좀 놀아주면 더
음.
예.
좋겠죠.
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그 계획을 잘 짜야 돼요.
음. 음.
우리가 화를 낸다는 건 화가 이제 불이 붙는 거에 비유하는데 불이 붙으려면 연료와 불씨가 필요해요.
음.
네.
연료와 불씨. 연료는 뭐냐면 크게 세 가지예요. 걱정.
음.
속에 걱정이 가득 차 있을 때. 그 다음에 좀 몸이 피곤할 때.
음.
그 다음에 할 일이 많아서 여유가 없, 없을 때.
네.
음.
요 세 가지 상황에서만 우리가 화가 납니다, 주로.
음.
물론 남이 나한테 크게 잘못했을 때도 화가 나지만 아이한테 화가 날 때는 내가 피곤할 때 아이에 대해 걱정하고 있을 때, 여기 두 번째 보면 어머님 휴대폰 가지고 걱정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고 있을 때 애가 또 휴대폰 하는 모습을 보면 여기서 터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피로감, 걱정, 그 다음에 마음의 여유 없을 때 요거를 잘 조절하려고 하시는 것이 화를 덜 내는 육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예.
음.
싶습니다. 예.
네.
네.
우리 박사님 말씀하신 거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후회하지 않고 빨리 흘려보내자.
네.
두 번째, 비, 음,
비슷한 상황에 좀 대비해서 다음에도 이런 비슷한 경우가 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행동 계획을 한번 짜보는 거.
음, 음. 그렇죠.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세 번째가.
그래요.
예, 아이에게 그냥 솔직하게 쿨하게 사과하자.
음.
나도 잘못했지만 너, 너도 그건 이, 이러는 순간 이건 도로함이 타버리다.
이제 부모님이 이제 그렇게 하는데도 이유가 있죠.
네네네.
예.
사과를 너무 많이 했거든. <laughs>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한 이유는 비슷한 상황 대비를 안 해서 그러는데 그걸 꼭 적어서 손으로 적어보세요.
예. 예. 예.
볼펜을 가지고 들고
음.
예.
다음에 이런 상황 올 때 어떻게 할지.
음.
네.
그래야지 잊어버리지 않고 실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왜 식구끼리 뭔가 사과하고 막 감사를 정식으로 할 때 괜히
예.
사실
민망하거든요.
예.
그렇죠.
괜히 창피하고.
식구끼리 외래 더 안 해요.
근데, 근데 아이한테는 요구하잖아요.
잘 안 돼요, 그게.
사과하라고.
그러니까 그게
그렇죠. 네.
<laughs> 예.
문제예요. 예. 근데 참고로 저는 참 잘해요.
아유.
아, 그래요?
저는 애한테 그냥 진짜 제가 미안하다고 해요.
예, 아이 잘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아까 그 마지막 부분에 그 저 상의하셨던 부분, 이댁 따님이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이제 백사십에
예.
네.
사십이다.
성장판.
네.
이게 좀 키가 커요. 보통 백이십 대 초중반.
네.
이게 이제 요 나이의 평균 키인데 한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큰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렇군요.
어, 집안 전체를 보면 좀 알겠죠. 집안 전체에 부모님이 다 키가 크다.
네.
응? 그럼 별 문제가 없겠죠. 부모님들이 어렸을 때부터 키가 컸다. 그러면 아이가 유전적으로 그랬을 가능성이 있는데
음.
음음.
음.
우리가 이제 성장판보다는 좀 염려하는 게 뭐냐면 성조숙증으로 일찍 크고 더 이상 안 클까 봐.
음. 음.
요걸 염려하는 건데 아직 일 학년이면 그렇게 염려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아직은 좀 지켜보시고요.
음음.
또 가족 상황도 보시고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너무 궁금하시면 병원에 가서 잠깐 체크해봐도 될까요?
예, 뭐 병원에 오면 뭐 별로 이유 없이 왔다 이렇게 생각을 아마 할 거예요.
아, 그래요?
아마. <laughs> 예, 예, 요 정도까지는.
아직은 가실 때는 아니다. 네.
예.
음음.